인간은 무엇으로 삽니까? 우리 할아버지가 가장 좋아하는 책야 무수성공 세모. 너무 가난해서 얇은 헝겊 외투 한 거를 마트로 건달이 입었어. 외상값 수만 원 나왔다가 한 푼도 못 받고 돌아가는데. 교고 당장 옆에 벌거벗은 사람이 꽁꽁 얼어있는 거야. 그 사람을 내 전사 이아이였이었어 네, 천사의 첫 번째 미소 천사는 왜 웃었을까 돈 많고 목소리가 아주 큰 높으신 대조 천사는 왜없었을까 일찍 낯선 여인이 아무것도 바라지 않고 쌍둥이 부하 자매를 사랑으로 키웠을 때 천사의 세 번째 미소 세면 바실리에비치, 세스니아코. 잠깐 얘기 좀 할까?